한 번 눌렀어.
한 번 누르면 지금 인사하는 거.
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효은 없고 못 뛰어. 못 뛰어 팀의 유태규, 김원철, 이거는 이상훈입니다. A 측정하겠습니다. 이벤트 측정하겠습니다. 이거
이것도 가야 돼?
덤벨 인증하겠습니다. 오십세 개. 이것도 인증.
잠깐만요. 하고.
박스 인증하겠습니다. 칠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네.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네.
아, 이거 했구나. 오십 센티미터입니다. 풀업바 가세요, 풀업바.
풀업바.
매달리세요. 다 매달리세요.
다 전신 다 보여줘. 뒤로 가, 뒤로 가. 전신 다 보여줘.
여자 덤벨도 인증함. 여자 덤벨 삼십오 파운드.
됐어?
아, 제자리 놓고 동시에 눌러야 돼, 동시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어유 삼, 이, 일 하고 해요.
아, 잠, 잠깐만요.
어?
아, 대충.
자, 손가락 맞추고.
자, 자, 자. 잠깐, 잠깐, 잠깐.
자, 삼, 여기 플레이를 누르는 거야. 삼, 이, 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어, 정훈이 안 태어나가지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 잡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사, 삼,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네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완전 들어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넷.
안 보여요, 여기?
연락이 이제야 오는 후 하루 종일 기분이 그때니까 오늘부터 다시 신나서 춤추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잡아. 하나,
보여 보여 보여
둘,
어떤 거요? 보여 보여 보여. 네, 여기 보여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육, 오, 사, 삼, 이, 일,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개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좋아. 지금 진짜 좋아.
칠, 오, 사, 삼, 이, 일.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칠, 육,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네 개.
삼 분 오십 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삼, 이, 일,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 맞아.
팔 잘 펴. 귀, 귀 옆에.
여덟,
화이팅 화이팅!
아홉, 열. 자, 조금만.
하자 하자 하자.
자, 간다.
자, 지금부터 뒤로, 지금부터 뒤로.
화이팅! 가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분 삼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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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일 분, 일 분 남았어요. 일 분.
가, 가, 가. 자, 자, 자세 잘 봐야 돼.
둘,
잡아, 잡아, 잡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점수 마지막이야, 마지막. 점수 마지막이에요. 삼자, 잘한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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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삼십 초 전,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팔, 칠, 육, 사,
이십 초.
셋, 넷, 다섯, 일곱,
가야 돼.
십 초.
여덟, 아홉,
하나.
오,
아니야.
사, 이, 일.
왜, 뭐야? 왜?
바로야, 바로?
아홉 개는 열 개라고.
아, 못했어.
못했어.
빨리 빨리 맞아. 우리가 잘하자.
나와, 나와, 나와.
선생님 미래.
그 정도만 나오면 안 보여요.
여기 나와 여기.
거긴 나와요. 아, 나와야 된다고 다. 그럼 더,
머리만 나오면 돼.
아, 나와야 돼?
더, 더 안으로 들어와야 돼. 더 안으로 들어와야 돼.
태규 여기 엎드려라 여기.
어, 이쪽으로 더 와야 돼. 안 보여.
여기는 안, 여기는 하나도 안 보여요. 상관없네. 여기는
셋 다 더 안쪽으로 오던지, 아예 이쪽으로 오시던지.
여기는 안 보이는데 상관없네.
근데 아까 저쪽 팀들 하나 보이면 돼?
괜찮아, 하나 보이면 돼. 안 보인다 하더라도 하나 더 했어.
아, 힘들어.
보이네. 어이구야.
뭐 어떻게든 조금씩 해서 보이게는 해보자.
파이팅, 파이팅.
어, 그 자리에 그대로 계시면 다 보이긴 해요.
화이팅 화이팅!
일하는 이상 맞아.
파이팅! 어떻게 어떻게 더 못했지?
아니, 너무 느렸어.
그래요?
덤스가 빨라졌다니까.
아, 제일 누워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덤스가 준대.
아.
진드는 이야기로 잤잖아.
언제 시작하는 거야? 이 분 쉬, 쉬고?
이거 시작 언제?
네. 언제 시작해요? 쉬고 하는 거야? 십사, 십사 분에 시작해요?
이제 시작. 이십 초 뒤.
아, 아, 오케이. 말해줄게, 그럼 말해줄게. 십사 분에 말해주면 돼요?
십오, 여기 있어요. 십사, 십삼, 저기 있어.
아, 거기 있어?
큰 게 있어.
십이, 십,
서축구도 못해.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시작!
하나 집중해. 아, 지금까지. 오늘 좀 할만했던 것 같기도 하고.
어, 잘한다.
아, 근데 힘들어. 아, 포기하고 싶었어.
아, 아, 왜 이렇게 못했지?
덤스 덤스. 이번엔 덤스가 좀 괜찮았어.
선출해서 그런가 진짜로 그치?
어. 속도가 차이 난다니까.
노래 없었지?
노래 없었어.
노래, 노래 치면 이거나 먹어라.
마지막 하나. 아, 마지막 하나 왜 잡은 거 있더라?
나 던지고 풀업 딸려가는 너가 하나 아니래요.
아, 나도 하고. 바로 던져, 바로 잡아야지. 좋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분명 초보들 페이스 빨랐는데.
아, 그러니까 일 라운드는 빨랐는데.
어디서 말린 거야? 점수.
아, 속상해.
판단 미스, 판단 미스. 아, 더 못하는 게 씨.
못하겠다.
아, 말이 돼? 자, 조심해라. 다치면 다 끝이야.
여덟, 아홉, 열. 지향 풀어봐.
태우다. 아, 이거?
열.
어, 잘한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어이.
아, 효은이 제일 잘해.
가자, 가자. 천천히 가야 돼. 한번 맞춰. 그렇지.
더 피해서, 더 피해서.
형 천천히. 그렇지. 자, 좀 더 맞춰보자.
그냥 그냥 해. 내가 맞출게.
오.
다섯.
천천히, 천천히. 우리만 잘하면 이거 내자.
다섯. 일곱. 맞춰, 맞춰.
맞춰, 맞춰.
여덟.
좋아.
잘한다, 확실히.
어이.
이거 나도 낫다. 좋아, 화이팅.
열.
여섯 개 더.
위에서 같은데. 잡기가.
하나.
둘 다 찍고 있는 거죠?
둘.
갈 거예요. 머리끈, 머리끈.
셋.
조심, 조심해.
두 개 남았습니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호흡하고.
다섯. 어이.
마지막.
그냥 높게.
다섯. 어이.
내려놔도 돼, 내려놔도 돼.
매달려.
아, 상관없어? 오케이. 자, 고!
열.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아니 방금 바꿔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하나, 넷,
아, 화이팅!
좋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흔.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오십.
다섯, 여섯. 오케이.
자, step up.
좋아, 좋아.
왼발.
왼발 먼저.
하나, 어이.
그렇지. 좋아, 다 펴.
둘, 그렇지. 확실히 펴, 확실히 펴. 셋,
숨 규칙적으로 쉬어, 숨 규칙적으로.
좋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괜찮아, 괜찮아.
몇
저 정도. 아홉,
아, 왜 경민호 뒤에 가는 거야?
열.
아, 재수하고
하나,
뭐가 잘못됐어요?
둘,
점수예요?
아,
점수가 안 힘들긴 했어, 조금.
잘한다.
그때보다 안 힘들었어.
넷,
그래도 우리가
다섯, 여섯, 일곱,
아.
여덟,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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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거기 안 보여.
스물, 오케이, 내려.
나이스. 자, 바로 내리자. 삼, 이사!
화이팅! 화이팅!
어, 좋다.
열, 스물, 서른,
솔직히 아직 안
네, 저 오늘 저 오늘 일라 해요.
오늘 한다고?
마흔, 셋, 넷, 다섯, 여덟,
그 남자분 왜냐면 어제 어제 해보니까 체크가 너무
오케이.
맞아, 맞아.
어이.
맞아. 남자로 해?
가자.
하나,
좋아, 좋아.
아파?
셋,
어, 어, 있다, 있다.
넷,
어, 여기, 여기, 여기.
다섯,
아, 아, 네, 맞아요.
여섯,
네.
일곱,
시작할게요. 시작할게요.
여덟,
오늘 마지막 시간이요?
아홉,
자, 높게.
열,
괜찮아, 괜찮아.
하나,
자, 여덟 시간.
둘, 셋,
어.
넷,
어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자, 가자.
스물, 오케이.
좋아.
화이팅!
바로 매달려.
오케이, 고! 하나, 바로 쉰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잘한다.
서른, 마흔,
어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이!
아!
자, 가자, 가자, 가자.
잘한다.
자, 끝까지 천천히 고! 어, 안녕하세요.
하나,
드디어 크로스핏 오셨다.
어, 어, 찍어, 찍어, 찍어.
둘,
형, 앉아서 여기.
셋,
맞춰, 맞춰! 맞춰!
벤치 아니야.
다섯,
형, 내가 맞출게. 어, 천천히 해도 돼.
여섯,
마지막 거 하나 상대
자, 높게.
일곱,
안 돼.
좋아, 좋아. 사 분 십오 초 남았어.
여덟, 이거 하고 쉰다.
얘네 더 잘할 것 같아 근데.
하나,
이걸 내야겠다.
어디서 진짜 어디서
아니 저번에 한 거 너무 많아가지고. 어 지향 집중, 지향 집중.
맞춰, 맞춰.
지향 집중, 넘을 때 집중.
넘어지지 않으면 돼.
지향 집중해. 끝까지 집중해야 돼. 끝까지.
넷, 자, 두 개 더.
끝까지 집중.
다섯,
하나 더 마지막 집중.
끝까지. 끝까지 집중해야 돼.
좋아 좋아 좋아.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자, 매달리면 되자. 자, 삼 분.
매달려 오셔, 매달려 오셔.
잠깐 잠깐.
매달려 오셔.
고.
열,
좋아 좋아 좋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되게 잘해.
스물, 서른, 마흔,
어이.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렇지.
오호.
좋아 좋아.
와, 잘한다.
라면 개멋있어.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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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고. 참자.
하나,
좋아, 이건 이 라운드야.
둘, 셋,
이거 하고 지영이 더블한다.
넷,
우리 인증 안 한 거야?
삼십 초 남았어.
다 했어.
다섯,
아, 좋다. 다 피자.
여섯,
좋아. 천천히 돼.
일곱,
미쳤다.
여덟,
아이씨, 우리만 잘했으면 됐는데.
아,
아, 찬스 개 짜증난다 진짜.
아홉,
하나라도 더 잘, 많이 했었어야 되는데.
아니, 점수 하나 못한 게 내가 너무 아.
열. 하나, 둘,
너무 아쉽다.
셋,
좋아 좋아.
넷,
우리 열 개 차이 나는데?
이 정도?
다섯,
너무 많이 남아있어.
조금 더 많이 할 것 같은데?
어.
여섯,
좋아. 참자.
일곱,
그냥 다 피자. 상우 여기서 집중해야 돼.
여덟,
그렇지.
아홉,
덤벨 던지면 안 돼.
덤벨, 덤벨 예쁘게 내려놓으세요.
덤벨 던지면 안 돼.
빨리 빨리 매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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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달.
열, 스물, 서른,
상훈이 괜찮으면 빡 좀 하는 거 나쁘지 않겠다. 지금 일 분 십 초 남았어. 지금 이십사 인치야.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십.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어이, 아, 좋다.
깜짝 가자, 깜짝 가자. 내려, 내려. 또. 한번 쉬자.
하나,
자, 오십.
천천히 해도 돼. 둘. 천천히 천천히.
오십오 초.
천천히 천천히.
좋아, 좋아, 좋아. 오십오 초.
넷,
더블 언더까지 가자.
다섯,
할 수 있어.
여섯,
팔 초, 팔.
일곱, 여덟,
좋아, 좋아.
더블 내가 할게.
둘이 매달려.
열,
이거 몇 개인데?
줄넘기, 줄넘기,
스무 개 아니야?
하나,
줄넘기.
없는데?
아, 짧아서 안 되는데.
안 되겠다.
효은이가 해야겠다.
넷,
아니야, 참고 해.
나 나갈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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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매달려 매달려 매달려. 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여섯,
안에 들어있는 거 하면 안 돼.
일곱,
재양 조심. 십 초.
여덟,
두 개 더, 두 개 더.
지영이가 다시 잡을래?
아홉.
아, 애매하다. 못하겠다.
아니야, 팔, 아홉, 사.
못하겠다, 못하겠다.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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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장모, 장모 둘 다 끝이네.
아, 그냥 끝내, 끝내, 끝내.
십육 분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 했어, 했어. 많이 했어. 많이 했어. 남겨놓고 나 많이 했어.
많이 썩 좋지 않는다.
순경.
잘했어, 진짜 고생했어.
저보다 잘한 거 아니야, 여기서?
못했어.
뒤에 게 칠십 킬로그램.
계속 그러고 싶다.
아, 진짜 절대 못해. 아, 언제까지 내는 거야?
더블 언더 하나 있는 게 크네. 나는 안 힘들어.
이거 그냥 이대로 꺼도 돼?
아니, 명철 그거 저장 좀 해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